영상 찍고 계시거든요. 저희가 있어요. 그래서 네, 벽 쪽을 바라보시고 아, 중앙 바라보시겠습니다. 보시고요.
저한테만 어울리는 옷을 입지 제가 트렌디를 이렇게 트렌디함을 그렇게 끌어가고 그런 스타일로 입지는 않았어서 아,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저도 정보를 많이 얻고 정확한 트렌드를 같이 팬분들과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 공유를 하면서 저도 공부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스타일리스트 없이 정말로 저 진짜 일상생활 사복부터 제가 다 코디를 하면서 프로그램을 찍었기 때문에 솔직히 어, 저는 제 체형에 맞게 제 스타일에 맞게 잘 그냥 알아서 맞춰서 잘 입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